나는 용사드니. 잠깐만. 나는 악당들을 응? 악당들을 물리치는 데니다. 어? 잠깐만. 얘는 내 말. 야, 어디가? 야? 야. 나 니 탈래. 어? 얘는 내 말. 데스. 데스예요, 데스. 이 때려지지 않아. 1이야, 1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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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좀비들을 물리치는 용사다. 이런 것도 한 번에 올라가자. 이건 안 돼, 당연히. 어쩌? 짜! 잠깐만. 됐습니다. 이 피 완전 달아서 여기로 가면 안 돼. 예. 자, 내리고, 주먹기. 너 나 따라와. 여긴, 쟤, 야, 따라오고 있냐? 따라와. 됐어. 응? 너 여기 있어. 인. 개집. 이 용사의 검으로. 이.
용세, 저거, 용세가, 용세 일레기스, 용세 부츠를 갖고, 거지의 모자. 너무 여기서 거지. 나 용감하게 좀비를 해친다. 야, 좀비. 까불어? 나 네 목소리 들렸다. 나와. 안 나와? 내가 찾아? 찾아주지. 어. 자! 나도 레비, 침. 진짜 들렸는데? 안 아파. 여긴 비밀 통로. 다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여긴 용사의 비밀 통로. 이렇게 올라가지. 자. 야, 데스. 얘는 당근을 먹지. 그래서 내가 준비했다. 마법의 힘. 떠, 떠. 왜 안 오지? 뭐지? 당근. 얘한테. 야, 너 이거 안 먹냐? 너 뭐 먹냐? 아, 무서워, 갑자기. 아, 덤벼. 안 무서워. 니가 걔 뭔데 자꾸 어우어우거리. 덤벼. 어딨냐?
겁쟁이. 내가 나오니까. 뭐, 말은 당근을 먹지 않아요? 뼈다귀 먹나? 왜 뼈다귀는 늑대가 먹지 뭐. 여기 있는 건가? 없는데. 지금 저의 스킨이 뭔지 알아요? 뱀파이어 스킨. 잠깐만. 야, 뭐야, 덤빌 거면 덤벼. 여기 있다. 이제 나오겠지. 황금? 당근. 나는 이걸 여기다 놓아요. 그리고 이 사실 일단 공부를 해야 된다. 용사지만 공부를, 여기가 책상. 내 사물함. 자, 오늘은 나이카에 대해서. 뜻은 날카가 나이카인지 나이카가 나이카였는 나이카. 그치. 주어 끝. 자, 여기 또 이상. 아무래도 안 되겠어. 크리퍼가 나타나서 내가 힘들게 만든 집을 부실 순 없지. 난 사실 용사지만 거지다. 여긴 사실 집주인이 있었다. 내가 도둑이라서 함부로 들어가는 건 아니지. 그냥 들어가는 거지. 그래, 도둑 정도 이게 내 전재산. 그 데스의 진짜 이름은 데스다. 살뻥이에요. 이것의 이름은 안 돼. 나 연구소 소개할 때 안 돼, 안 돼. 밀치기. 한번 밀쳐봐야겠다. 밀치기 1. 밀치기 1은 얼마나 약할까? 때 하나 또 빠져.
자, 여기 목욕탕. 따다다다다 따, 따다따다 따다따다. 그래, 너네 여기 마침 있었구나. 손질 안 죽냐? 안 죽냐고. 왜 안 날아가냐? 그리고 왜 맞지도 않냐? 어? 어? 잘 가라. 미안하다. 루테, 태경, 잠들, 수션, 여러가지 유튜버님. 뭐야 이거? 넣어 빨리. 야, 좀비랑 싸우려고 했는데 이 집 때문에 안 돼. 그리고 제 마크가 핸드폰이 좀 이상해서 오늘은 못합니다. 그리고 저 뒤엔 이 디테일한 왜 없지? 아, 갑옷을 끼고 있구나. 저 뒤엔 이 디테일한 뱀파이어 스킨 점프하면 이렇게도 있죠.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저 영상 진짜 빨리 끝나죠? 난 뱀파이어. 다음에 제 연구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 no. 오랜만에 한 바퀴 돌자. 해줘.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어쩌다, 머리가 돌아가요. 연구소 소개. 다음 편에 연구소 소개를 하더라. 여기에서 이만 끝.